네, 안녕하세요. 네, 비엠COC입니다. 네, 이번에 영상도 퇴근길 클랜의 구레 클랜이 아주 실력이 좋고 좋은 클랜이라고 소문이 나 있어요. 네, 퇴근길 한번 이 클랜 들어가고 싶다면 꼭 지원해 보시고요. 네, 그리고 연힐님의 퀸힐 골바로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퀸힐 골바로, 저의 퀸힐 골바로와 골바로 영상들을 보시고 이렇게 공부를 하시고 연습을 하셨다는데 참 기쁘고요. 어떻게 퀸힐 골바로로 완파를 하셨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퀸이 21인데도 완파하신 거 보면은 실력이 짱짱하신 것 같습니다. 네, 가져가신 일단 걸 볼게요. 일단 발키리 12마리 가져갔고요. 그 다음에 골렘은 클랜성에 1마리 가져갔고요. 그다음에 호그 8마리 가져가셨네요. 이번에 좀 적게 가져가셨네. 그리고 퀸힐러에서 힐러 4마리 가져가셨네요. 약간 이동하는 방향이 탱킹 많이 방어타워에 맞을 걸 예상해서 4마리를 가져가신 것 같고, 월부 4마리와 법사 5마리 가져가셨고요. 네, 마법은 힐 3개, 점핑 1개를 가져가셨습니다. 어떻게 공격하셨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2시, 11시, 10시 방향에 힐러를 뿌렸고요. 네, 힐러를 지금 위쪽에 뿌린 거 보면은 힐러의 위쪽, 예상 방향이 12시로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어떻게 흘러갈지, 네, 지금 9시에 마법사를 뿌렸는데, 네, 겨우 집합소가 부서졌네요. 그러면서 이제 아처타워 부시면 장인의 집으로 가겠죠? 그런 다음에 바로 집합소 위쪽으로 올라가네요. 그러면 이제 이건 100% 위쪽으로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네, 호그 한 마리를 이용해서 바로 이렇게 클랜성 깨주는 모습이고, 독마법 뿌려주고요. 그러면서 네, 일단 좀 위험한 애들 많이 나왔는데 그래도 다행히 퀸 스킬 쓰면서 독마법을 같이 쓰면서 제거해줬고요. 네, 골렘을 한 마리 넣고, 그 다음에 지금, 네, 이거 지금 와우, 떠네요. 이걸 지금 월부를 넣으시고 확인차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씩 넣으신 거고, 그러면서 바로 발키리 넣으시는 모습, 그리고 가는 길목에 지금 발키리를 가는 길목에 점핑 뿌려줬고요. 네, 그리고 힐 한 방 써주고요.
퀸은 금방 죽어버리죠. 네, 그러면서 퀸힐은 위쪽에서 후진이 활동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소수의 호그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하셨는지 보면은 일단은 쭉 전체적인 느낌이 이제 3시, 9시에서 9, 6, 3시로 이렇게 발키리들이 가는 모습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6시, 6시나 12시에 방어 타워들이 아주 조금밖에 남을 수가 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조금 남은 거에다가 호그를 넣어가지고 그 인구수 대비 효과적으로 방어 타워를 제거해 주는 거예요. 6시를. 그러면서 이제 발키리들은 힐이 3방이나 있으니까 지금 죽질 않고 끝까지 계속 살아남았고요. 호그들을 간간히 이렇게 다른 방어, 퀸이나 다른 발키리한테 어그로가 방어 타워에 끌렸을 때 호그를 넣어주면서 지금 완파한 모습이고요. 네, 다시 영상 한번 보시면서 어떻게 중반 이후에 흘러가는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설명을 하다 보니까 중간 이후부터는 약간 놓치긴 했지만 다시 한번 영상을 보시면서 아, 우와, 이렇게 흘러갔구나. 근데 이 영상이 가장 깔끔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길 정리도 깔끔했고, 그 다음에 정확하게 호그를 소수를 가져가가지고 인구수 대비 그 남은 아주 치우쳐져 있는 그 방어 타워들을 효과적으로 호그 소수로 이렇게 제거해주는 모습들이 참 아름다웠습니다. 네, 그리고 힐을 세 방을 다 이렇게 여러 마리인 12마리나 있는 발키리 때 써주면서 아주 효과적이었고요. 네, 그런 부분 다시 참고하면서 영상 다시 볼게요. 네, 방금 그 전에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용이나 막 이런 애들이 나오면은 조금은 힘들 수도 있다. 지진 들고 가면 힘들 수도 있다. 그런 식으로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퀸힐을 가져갔을 때는 퀸힐로 큰 사용이 제거가 가능하니까 라바나 용이 나와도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은 이제 그냥 골바로를 갔을 때는 그런 부분을 참고해 달라. 유심 이 생각을 하고 들어가 달라 하는 부분이었고요. 방금 발키리들이 들어가는 모습들 다시 한번 보실게요. 네, 월부로 확인 작업하고 월부를 벌써 깨주고요. 그 다음에 발키리 한 마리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또 몇 마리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발키리 나머지를 다 넣는 모습을 통해서 정확하게 발키리를 지점 포인팅하는 그 모습들을 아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쌍잡음이 나오는 곳이었으니까 그리고 거기에 퀸까지 있어서 그곳에 지금 힐을 넣어주는 부분이고요. 힐은 이런 식으로 넣어주는 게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6시에 보시면 지금 대포 하나에 그밖에 없죠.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5마리를 넣어준 거예요. 그래서 대포랑 저 지금 뇌전탑이 나오는데 그것을 제거하고 쭉 올라갈 수가 있었던 거고, 또 대폭이 나오면서 쌍대폭이 또 나왔네요. 또 나오면서 힐 한 방 써줬고요.
여기 발키리에다가 지금 공격이 타겟팅 가고 있으니까 아무데도 공격받지 않는 곳에다가 지금 대포에 호그 한 마리 넣어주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이런 모습. 그러니까 8마리를 가져갔어도 지금 한 마리를 통해서 또 대포를 4시를 제거를 했죠. 그러면서 또 2시에 있는 아처 타워가 중앙을 공격하고 있을 때 아치타워 2시 방향에 남은 호그라이더 2마리를 넣으면서 제거하는 모습. 이게 진짜 효과적이고, 와, 이거 진짜 실력 좋으신데요? 퀸 레벨이 21에, 퀸 레벨이 21에, 거기다가 지금 킹 레벨은 12신데, 와, 설계가 좀 진짜 제 걸 참고하셨다고 하긴 하지만 애초부터 실력이 좋으셨던 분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공부하시고 많이 보시면서 많이 생각하시고 설계를 하실 때 아주 많이 생각을 하고 가시는 분인 것 같아요. 와, 이게 진짜 발키리를 확인차 넣는 예상 경로를 확인하는 것도 분명 그렇고요. 그 다음에 월부로 확인 계산을 하고 넣는 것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법사로 이렇게 길 정리, 먼저 집합소 해가지고 그 퀸의 길 정리해주는 것도 참 좋고요. 그 다음에 제 영상들 중에도 그런 게 있어요. 발키리를 일자로 보내는 게 9시에서 3시나 12시에서 6시나 이런 식으로 일자로 보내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분명히 12시나 만약 9시에 3시로 갔다고 하면은 이렇게 9시에서 3시로 갔다고 하면은 분명히 6시나 12시에 아주 치우쳐진 조금밖에 없는 그 방어 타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소수 한 4마리나 5마리로 해주면 여기는 이미 조금밖에 없게 처리가 됐고 위쪽은 다 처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쪽은 다 처리가 되고 이쪽이 이제 올라오니까 이렇게 가면서 쭉 올라가 버릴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발키리들도 여기로 가고, 그러면서 여기 있는 방어 타워도 어그로 먹으면서 여기다가 또 호그 뿌려주는 그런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되게 숙련된 모습들인 것 같아요. 아주 아주 숙련된 모습이고요. 다시 한번 영상 보시면서 어떤 부분들을 좀 더 참고하시면 좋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퀸 힐러를 이제 길 방향을 정해 주시는 방향, 모습도 좋고요. 그 다음에 왜 4마리를 가져갔냐면 일단 방어 타워 2개씩 맞는 게 참 많더라고요. 지금도 2개씩 맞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조금만 옆으로 가도 2개씩 있고 킹도 있고 거기에 바로 지금 그것도 있잖아요. 클랜성도 있다는 거, 그런 점도 생각을 해 가지고 지금 힐러를 4마리 가져가신 것 같아요. 그리고 법사로 이렇게 길 정리해주는 거 좋고요.
월부로 확인차 들어가는 거. 왜냐하면 발키리를 무작정 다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넣어가지고 다른 데로 새는 게 되게 많아요. 저도 그렇고 그런 게 많은데 힐러를 지금 발키리를 세 번에 통해서 지금 세 번을 통해서 넣으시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보시면 아, 이분 진짜 조심히 들어가신 분이고 아, 꼼꼼한 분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클랜성 제거해주는 부분은 퀸힐이기 때문에 위험하다 싶으면은 스킬 써주는 게 참 좋고요. 네, 바로바로 가면서 이렇게 바로바로 세 마리 죽었고요. 힐 잘 눌러주죠. 근데 이렇게 힐이 계속 가다 보면 아무리 체력이 좋다 해도 금방 안 죽죠. 다음 6시에서 이런 식으로 갉아먹는 모습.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발키리들이 여기 9시에서 이렇게 3시로 가는데 이 부분들은 남는 부분들이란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을 호그 남은 것들로 제거해주는 모습 참 아름답고요. 그 다음에 호그를 이제 호그 두 마리 법칙을 해가지고 다른 어그로 끌려 있었던 그 방어 타워에 호그 한 마리만 두 마리씩 넣으셔가지고 8시에는 한 마리 넣으셨고 2시에는 두 마리 넣으셨고 이런 식으로 호그 두 마리 법칙을 사용하셔가지고 아주 효과적으로 건물들을 파괴해 나가는 모습이 참 아름답고 좋습니다. 이거는 거의 100점짜리 아주 아름다운 환상적인 퀸힐 골바로 영상이었고요. 그리고 되게 칭찬해주고 싶은 영상입니다. 제가 뭐가 된다고 해서 칭찬할 뭐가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정말 좀 진짜 잘하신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9홀에서 발키리들이 4렙에서 이제 900까지 체력이 지금 200이나 300이 너프가 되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아주 그게 좋다는 거, 아직도 그 효과가 아주 좋다는 거. 지금 영웅 레벨을 보시면 퀸이 21이고 21인데도 퀸이를 설 수 있었다는 점, 그 다음에 퀸이 10이란데도 이렇게 9월 풀방타를 가볍게 완파할 수 있었다는 점, 이런 부분들을 보신다면은 9월 분들 이렇게 겁먹지 말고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꼭 이제 제가 오늘 이제 발키리 그걸 올렸거든요. 5렙을 꼭 빨리 이제 돈이 된다면 직관을 해가지고 빠른 시일 내에 10홀에서 이제 발키리 공략하는 것들 제가 영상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꼭 기다려 주시고요. 지금까지 비엠COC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는 꼭꼭꼭꼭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제발!